안녕하세요. 오늘은 을사늑약의 체결 전의 상황과 을사늑약과 우리 민족의 저항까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을사늑약의 체결 전의 상황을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을사늑약의 체결 전의 상황은 러일전쟁이었습니다. 러일전쟁의 배경은 대한제국에 대한 러시아의 영향력이 강해지자 일본은 전쟁을 준비하였습니다. 과정은 대한제국은 전쟁 직전 일본과 러시아 사이에서 중립을 선언하였지만 일본은 이를 무시하고 대한제국을 차지하기 위하여 러시아와 전쟁을 벌였습니다. 일본이 우리나라에게 입힌 피해는 일본은 전쟁이 시작되자 우리 영토와 많은 시설을 군사적으로 이용을 하였습니다. 결과 및 영향은 러일 전쟁에 일제가 승리를 하여 독점적 지배권을 사실상 확보하고 본격적으로 을사늑약을 실시하였습니다. 을사늑약과 우리 민족의 저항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을사늑약은 일본이 한국의 외교권을 빼앗기 위하여 강제적으로 맺은 조약입니다. 체결 과정은 일제는 고종 황제의 거부에도 불구하고 대한제국의 외교권을 빼앗는 조약을 강제로 체결하였습니다. 체결 결과는 일제는 대한제국을 침략하기 위하여 한성 통감부를 설치하고 대한제국의 내정을 장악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우리 민족의 다양한 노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은 을사늑약의 부당함을 알리는 글을 신문에 실었습니다. 그리고 을사늑약에 반대하여 스스로 목숨을 끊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민영환입니다. 민영환은 조선 고종 때의 문신으로 을사늑약에 반대하는 유서를 남기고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고종 황제의 특사 파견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특사라는 뜻은 나라를 대표하여 특별한 임무를 띠고 외국에 파견되는 사람을 뜻합니다. 헤이그 특사를 파견한 이유는 일본은 조선의 내정 간섭을 확대하고 식민 지배와를 점차 밝았습니다. 이에 고종 황제는 이준, 이상설, 이위종을 네덜란드 헤이그 만국평화회의에 참석하게 됩니다. 헤이그 특사 파견의 결과는 일제의 방해로 실패하였습니다. 일제는 이를 구실로 고종 황제를 강제로 퇴위시켰고 대한제국의 군대까지 해산시켰습니다. 핵심 정리를 하겠습니다. 러일 전쟁에서 승리한 일제는 고종 황제의 거부에도 불구하고 대한제국의 외교권을 빼앗는 을사늑약을 강제로 체결하였습니다. 우리 민족의 다양한 노력은 사람들은 을사늑약의 무효를 주장하고 을사늑약의 부당함을 알리는 글을 신문에 실었습니다. 을사늑약에 반대를 하여 스스로 목숨을 끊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고종 황제는 을사늑약의 부당함을 알리려고 헤이그 특사 파견을 하였지만 일제는 바, 일제의 방해로 실패를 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